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특별히 오늘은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투표일입니다. 우리 전성도가 참정권에 참여하게 하시고 자신이 지지하는 당이나 혹은 개인을 투표하게 하시고 우리나라의 훌륭한 국회의원들이 많이 뽑혀서 좋은 나라를 만들게 하시고 또 우리 한국교회가 평화로운 분위기 안에서 성장해가는 나라가 되도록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이 나라를 잘 다스리고 종교적으로도 잘 다스려가게 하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배웁니다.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10일 투표일입니다. 그리고요, 성경은 열왕기상 3장 16절로 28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자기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누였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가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23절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들로 둘을 나누어 반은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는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여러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은 진실과 거짓을 가려내는 하나님의 지혜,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어제 아침에 솔로몬이 왕이 된 후에 기브온 그 산당에 가서 1000번제를 드렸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다 하는 걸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를 주셨는데 그 지혜가 어떻게 나타났는가 하는 그 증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두 여자의 재판 문제입니다. 재판 문제. 이 스토리는 뭐 여러분 잘 아시죠? 까다로운 문제를 당했을 때 솔로몬의 재판 얘기를 많이 하죠. 유명한 재판이에요. 뭐 오늘날 같으면 유명한 재판도 아니에요. 네, 고대 시대, 지금부터 3000년 전에 뭐 원시 시대라고 하긴 그렇지만은 그 시대의 판결 법으로서는 상당히 현명한 재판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솔로몬의 재판 그렇게 말합니다. 자, 창기 두 여자가 그 어느 날 왕 앞에 와서 재판을 받아요. 고대 시대는 왕이 직접 재판을 했습니다. 삼권 분립이 없던 시대, 왕정 시대는 그랬죠. 이 두 여자가 직업이 창기예요. 창녀. 그러니까 아, 3000년 전에도 창녀들이 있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불행하게도 그 창녀 둘은 또 애를 가졌어요. 그게 뭐 부모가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겠죠. 그렇게 해서 피임이 안 되던 시대였으니까 그 아기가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방에서 두 여자가 같이 자는 걸 보면 그들의 그 생활 환경이 얼마나 열악했는가 하는 것도 알 수가 있죠. 근데 이제 한 여자가 잠을 자다가 자기 아기를 이렇게 질식사를 시킨 것 같아요. 아마 다리로 눌렀던지 뭐 팔로 눌렀던지. 그 뭐 10개월도 안 된 아기들은 그 뭐 이렇게 질식사 하죠. 엎어놓고 재우다가 죽는 아이들도 간혹 TV에 나오잖아요. 질식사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여자가 자기가 일어나 보니까 애가 죽은 거라. 옆 여자를 보니까 쿨쿨 자고 있어. 그래서 악한 마음을, 고약한 마음을 가진 이 여자가 싹 바꿔치기 한 거라. 바꿔치기 한 거라. 그리고는 이제 시치미를 탁 뗐겠죠. 근데 이 여자도 속으로 얼마나 두려웠게. 자기 아기가 죽었고 남의 아기를 지금 자기가 내 아기라고 하니 이게 두근두근 했겠죠. 양심적으로도 많이 힘들었겠죠. 어쨌든 간에 그렇게 했는데 이 아침에 이 여자가 일어나 보니까 자기 아기가 아니야. 근데 죽었어. 보니까 저쪽 여자야.
아무리 아기를 관찰하는 눈이 부족해도 자기 아기인지 남의 아기인지 구분을 못하겠어요? 예, 쌍둥이가 아닌 한 그거는 단번에 알아보죠. 그래서 서로 아마 집에서 많이 싸웠을 거예요. 너의 아기는 누가 왜 죽여놓고 남의 아기를 뺏어갔느냐? 아니다. 이 아기가 내 아기다. 아마 많이 싸웠겠죠. 그러다가 그럼 우리 왕에게 가서 한번 재판을 받아보자. 그래서 왕에게까지 온 거죠. 솔로몬이에요. 근데 이 두 여자가 왕 앞에 와서도 막 싸우는 거라. 서로 자기 아기라고. 자, 그래서 이제 그 솔로몬이 재판을 하는 거예요. 거기 그 22절에 보면 왕 앞에서 쟁론하는지라 서로 자기 아기라고 싸우는 거라. 그래서 왕이 저 여자는 산아기가 자기 거라고 그러고 이 여자는 산아기가 자기 거라고 그러고 죽은 아기는 절대로 자기 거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칼을 가져와라. 신하에게 왕이 이렇게 명령을 내렸죠. 그래서 칼을 가져왔어요. 그렇다면 이 아기를, 살아있는 아기를 반으로 쪼개라. 머리부터 다리를 딱 쪼개서 이 반은 이쪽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쪽 여자에게 줘라. 야, 그랬더니 그 자기 아기가 아닌 엄마는 그렇게 하세요. 자기 애기 숨이 죽었는데 그쪽 여자에게도 어차피 자기 애기가 아닌데 죽이자. 아, 고약한 마음이죠. 그래서 반반 주세요. 그런데 진짜 엄마는 엉엉 울면서 내 애기가 아니라고, 내 애기가 아니라고, 저 여자라고, 제발 죽이지만 말라고, 제발 죽이지 말라고. 그러니까 진짜 엄마는 죽이지 말라고 왕에게 호소를 하고, 가짜 엄마는 죽여서 반반 나눠달라고 호소를 하죠. <laughs> 여러분 딱 들으면 누가 진짜 엄마인지 알겠죠? 예. 이렇게 해서 그 왕이 딱 한참 지켜보더니 아기를 죽이지 마세요. 엉엉 울면서 호소하는 그 여자가 이 살아있는 아기의 엄마이고, 죽이세요. 반을 갈라주세요. 저 여자 애기도 내 애기도 되지 않게 해주세요. 하는 그 여자는 가짜 엄마다. 이렇게 판결을 내렸어. 그랬더니 온 백성들이 대단한 재판이네. 명재판이네. 대단하게 엄청난 재판이네. 아, 솔로몬은 역시 지혜의 왕이네 하면서 그 판결에 대하여 놀라웠게 여겼고, 하나님의 지혜가 솔로몬과 함께 했다. 성경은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생각할 게 있죠. 한 아기를 가지고 싸우는 두 엄마.
그리고 그 두 엄마의 진짜 엄마를 가려내는, 가짜 엄마를 가려내는 솔로몬의 재판은 뭐를 자극한 거죠? 모성애를 자극한 거죠. 인간에게 가장 강한 사랑이 있다면 모성애. 이거는 그 스톨케의 사랑이라고 그러죠. 부성애, 모성애. 그 중에도 모성애가 더 큰 사랑이죠. 큰 사랑. 그래서 모성애를 자극했는데 가짜 엄마는 죽이라, 진짜 엄마는 살려라. 그렇죠? 이 자기 아기를 죽인 엄마가 그 상대 아기를 가져왔는데 그게 진짜 아기라면 죽이라 그러겠어요? 못 죽이는 거죠. 절대로 안 돼요. 차라리 나를 죽이세요 그러지. 그 죽이라고 하는 가짜 엄마죠. 제발 살려달라고 하는 건 진짜 엄마죠. 모성애를 자극한 거. 이게 뭐예요? 지혜로운 판단이죠. 그런 난감한 재판에서 이 모성애를 자극하여 그 결론을 도출해내는 솔로몬의 그 발상이 대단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지혜죠. 지혜는 상상력, 발상력, 판단력 그런 것이죠. 추리력 이런 거죠. 대단한 그러한 처리력을 가진 발상으로 단번에 길게 시간을 안 끌고 해결했죠. 오늘날 같으면 뭐 유전자 검사 간단하게 끝납니다. 피검사만 해도 대충 알 수가 있죠. 근데 이제 고대 시대에 그런 과학적인 방법이 없으니까 이런 모성애를 자극한 이 솔로몬의 재판은 명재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교훈을 얻는 게 있어요. 솔로몬은 백성에 대한 모성애를 가졌어요. 자기 백성을 사랑해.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할 때 백성들의 재판을 내가 올바로 해야 되는데, 억울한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내가 나이는 어리고 국가를 통치할 실력은 부족하고 경험도 많이 부족합니다. 지혜를 주세요. 난 이 백성을 사랑합니다. 그 솔로몬에게는 모성애가 있었죠. 하나님의 마음은 모성애적이에요. 탕자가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끌어안으시는 하나님의 사랑, 모성애적 사랑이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를 지고 대신 죽게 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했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면 어머니의 사랑을 느껴보세요. 어머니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에 이 세상에 보낸 하나님의 사자들이 바로 우리 어머니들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들입니다. 기억해서 해야 돼요. 그러므로 동시에 우리도 이 모성애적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해야 돼요. 내 가족을 모성애적으로 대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 형제 자매를 모성애적으로 대해야 되고, 우리 교회에서 성도를 모성애 같은 심정으로 대해야 돼요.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부, 구역 식구, 그리고 남전도회, 여전도회, 그리고 새로 들어온 성도들 다 모성애적으로, 그리고 이제 잠정적 그리스도인들, 우리 주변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전도할 대상자 다 모성애로 접근해야 돼요. 그래야 주님이 기뻐하셔요.
자, 여기서 또 참 어미와 가짜 어미를 잠시 우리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죽인 어미. 예, 물론 실수로 죽일 수도 있고 잠자리가 해퍼서 죽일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자기 아기가 죽었으면 자기 아기에 대해서 미안해 생각해야죠. 자기가 낳았지만 자기가 죽였잖아. 그 살인자지요. 그 슬픔이. 그런데 거기서 순간 남의 애기하고 바꿔쳤어요. 악한 여자죠. 그것 자체가. 죽인 거는 실수라고 우리가 한다 하더라도 남의 아기로 바꿔놓고 그것도 가책이 없이 임금님 앞에 가서까지 둘이 서로 다퉈 서로 자기 아기라고 끝까지 내밀어 그냥. 말이 돼요? 악한 여자. 예. 법정에서 너무 뻔뻔한 거예요. 임금님 앞에 가서 뻔뻔한 거예요. 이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도 뻔뻔하고 사람 앞에도 뻔뻔해요. 악인의 특징이 뭡니까? 뻔뻔한 거예요. 자기가 죄를 짓고도 뻔뻔해. 뻔뻔해. 우리 사회에도 그런 사람 많이 있고요. 정치하는 사람들 가운데도 굉장히 많아요. 자기가 죄를 짓고도 뻔뻔해. 뻔뻔해. 회개할 줄도 모르고 용서를 구할 줄도 모르고 배째라. 이런 사람이 악인들입니다. 악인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와야 돼요. 그래서 자신의 죄를 전혀 뉘우칠 줄 모르는 이 어미. 그래서 그 아기를 반으로 가르라. 말이 돼요? 자기가 지금 자기 아기를 죽여놓고 남의 아기도 또 죽이자는 거야. 내 아기도 죽었으니 너 아기도 죽어봐라. 물귀신 작전이지. 말이 됩니까? 비록 자기가 아기를 죽였어도 그 법정에서 임금님이 반으로 가르라고 할 때 이실직고를 해야죠. 사실은요, 제가 바꿔치겠습니다. 저 무고한 생명, 저 어린애기를 죽이면 되겠습니까? 내 아기는 내가 실수로 죽였지만 상대방 아기까지 어떻게 죽이겠습니까? 내가 잘못했습니다. 저에겐 내 애기가 아니니까 진짜 엄마는 이 여자예요. 그리고 한 방에서 같이 잠을 자던, 평소에는 친구 아니었어요. 친한 사람이 아니고 어떻게 한 방을 쓰겠어요? 못된 여자죠. 악한 여자죠. 자신의 이건 이익도 아니에요. 자기가 손해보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끝까지 상대방을 해치려고 하는 자, 악인의 표상이죠. 우리 사회는 이런 인간들이 있단 말이죠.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양심을 가지고 살면 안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솔로몬의 재판이 하나 더 있어요. 아기를 살리기 위한 판결. 그러니까 반을 가르라 하는 것은요, 죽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아기를 살리려고 하는 판결이에요. 예. 그리고 가짜 엄마와 진짜 엄마를 가리려고 하는 판결입니다. 이 왕은 객관적이에요.
어느 한쪽으로 기우는, 그리고 자기 주관적인 생각으로 몰입되지 않았어요. 매몰되지 않았어요. 이 왕 솔로몬은 아주 객관적인 입장에서 냉정하게 판단하면서 모성애를 자극하여 진짜 엄마 가짜 엄마를 가려주고, 그리고 그 아이 죽이는 게 아니라 그 아이를 살려서 진짜 엄마에게 돌려줘야 돼. 저런 가짜 엄마에게 가서 그 아이가 산다면 앞으로 어떤 또 불행한 일이 일어날지 몰라. 진짜 엄마가 키워야 그 아이의 장래는 잘 자랄 수 있고 훌륭한 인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후에 이 아이가 어떻게 컸는지는 모르겠어요. 성경에 침묵하니까. 그러나 명재판을 통하여 친엄마가 친엄마를 찾아온 건 이 솔로몬이 참 잘한 것이다. 자, 그래서 이 증인이 없는 상태에서 진짜를 가려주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작용했기 때문이다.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지혜를 구했는데 한 생명을 살리는 위대한 판결 왕이 됐습니다. 진짜와 가짜를 가려주는 왕이 됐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모형이 솔로몬이에요. 지혜의 왕 솔로몬, 지혜의 왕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마지막에 악인과 선인을 가려내는 분이에요. 진짜와 가짜를 가려내는 분이에요. 마태복음 25장에 뭐지요? 양과 염소를 가려내는 분이에요. 알곡과 죽정이를 가려내는 분이에요. 곡식과 가라지를 가려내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솔로몬은 예수님의 모형이시고 동시에 예수님은 솔로몬보다 위대하신 재판장이 되는 거야. 우리는 마지막에 하나님 심판대 앞에서 선악간에 심판을 받고 죄인은 영원한 형벌 지옥으로, 의인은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진실과 거짓을 가리는 하나님의 지혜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도 지혜를 주세요. 지혜 있게 살아가게 하세요. 그리고 자기 아기를 죽이고 남의 아기를 훔쳐서 자기의 아기라고 뻔뻔하게, 그리고 그 아기까지도 죽이라고, 그래서 저 여자 것도 아니고 내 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했더니 악한 인간. 우리가 이런 사람이 없는 사회가 건강한 사회고, 또 우리가 이런 인간이 되지 않는 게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추구해야 할 거룩한 성도의 모습이죠. 오늘 하루도 예수 안에서 참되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 안에 우리 자신들을 깊이 성찰하게 하시고 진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